얼마 전 어느 한 호러게임의 트레일러가 세간에 공개되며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겉보기엔 매년 항상 나오는 공포게임 같은데 왜 유독 이 게임만 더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을까요? 바로 이 게임의 주요 개발진이 데드스페이스 시리즈와 같은 개발진이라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이죠. 데드스페이스. 데드스페이스라. 세상에 그 이름 참 들어본 지 오래되었군요. 데드스페이스는 제 청소년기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게임입니다. 당시 중학생이었던 저는 국제전자센터와 집이 가까웠던 관계로 친구들과 함께 게임샵이 몰려있던 9층에서 맴돌면서 놀곤 했죠. 당시의 국제전자센터 9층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요즘엔 왠지 이런 느낌입니다만은. 그러던 중 그 무리에서 곧잘 게임을 사서 놀곤 했던 친구와 두 명이 같이 협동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이 나왔다는 소식에 그 게임을 사오게 됐죠. 그리고 그 게임이 바로 데드스페이스 3였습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데드스페이스 프랜차이즈는 한때 꽤 커다란 프랜차이즈였습니다. 게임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게임에 등장하는 외계 유물, 마커와 비슷한 대충 꽈배기 같은 거만 보면은 저기 마커다! 도망쳐! 거리곤 했으니까요. 데드스페이스 1은 주인공에게 온 영상 메시지로 시작합니다. 메시지의 내용은 여자친구가 뭔가 곤경에 처했다는 내용이죠. 여자친구 니콜은 현재 먼 우주에 있는 우주선 이시무라호에서 근무 중인데 니콜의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이시무라호와 지구의 연락이 끊어지게 되죠. 그래서 주인공 아이작과 구조팀이 이시무라호로 보내지게 되는 것이 주된 스토리입니다. 게임은 무척 쉽게 진행돼요. 아이작 혼자서 임무를 수행하는 것도 아니고 군사훈련을 받은 중무장한 군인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보다 더 쉬운 게임이 없다고 봐야...
What the hell was that?
무슨 일이죠?
Automatic quarantine must have tripped when the filtration system restarted.
아니야, 당황하지 마. 아니야, 당황할 필요 없어.
Everybody relax.
군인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당황할 필요 없어.
What was that? Did you hear that?
Not sure.
비록 난 무기가 없어도.
The hell?
뭐였지?
I don't know. Something's in the room with us.
뭐야! 뭐야, 씨발 저기! 안돼! 도망가! 와! 네! 이런 상황에서 나라도 살아야지! 와! 아무도 못 따라잡죠? 미쳤죠? 존나 빠르죠? Can't nobody touch me! Motherfucker! 좋아, 살았다. 와! 그렇습니다. 아이작의 여자친구가 승선한 이시무라호는 알 수 없는 괴생명체들에게 점거당해버린 겁니다. 저기요, 옆집 사는 사람인데 좀만 조용히 해주실래요? 하던거 마저 하세요. 데드스페이스의 적들은 기본적으로 불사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론 죽일 수 없고 그들의 사지를 잘라내 행동불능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특징이야말로 데드스페이스만의 고유한 매력인데요. 또한 다른 게임이라면 모두 가지고 있는 체력창이나 스킬창 같은 일명 HUD가 존재하지 않고 게임의 모든 시각 정보를 캐릭터의 등짝에 박아넣었죠. 그리고 인벤토리까지 실시간으로 구현하며 언제든지 공격받을 수 있다는 긴장감을 넣는 데 성공하죠. 저런 씨발 새끼가. 너 일로 와나? 개새끼. 데드스페이스는 기본적으로 호러 장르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폐쇄된 강철 우주선에서 환풍구로 돌아다니는 괴물들, 정체 모를 무언가에 의해서 망상장애에 시달리는 생존자들, 공포스럽고 사이비스러운 종교적인 분위기, 그리고 매번 참혹하게 찢어발겨져 죽는 주인공 아이작.
와, 데드스페이스 1 표지다. 데드스페이스는 이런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전체적으로 잘 나타내고 있죠. 어 뭐야, 불 왜 꺼졌어? 저 지린 것 같아요. 참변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은 승무원들은 아무 말도 못하는 아이작에게 온갖 잡일을 시키기 시작합니다.
The atrium elevators from bridge security. You can use them to get to the junction.
실제로 주인공 아이작은 게임 내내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는데, 왜냐면 데드스페이스 1편에서는 아이작의 성우가 없었기 때문이죠. 딱히 주인공에게 성우를 붙여줄 돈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 캐릭터가 감정을 표현해내지 않는다면 우리가 대신 감정을 몰입하기가 쉬워지거든요. 이렇게 말이죠. 이런 개! 씨발! 좆같은 개새끼! 죽어! 이거 꽤 스트레스가 죽어! 많이 풀리는 죽어 이 개새끼야! 아! 아무튼 아이작은 죽음으로 가득 찬 우주선에서 여자친구를 찾기 위해 동분서주합니다. 뭐야 무슨 일이야? 아, 쉣. 아, 미친. 저런. 그거 참 안타깝기 그지없지만 나랑은 관계없는 일이지. 와, 뭐야 미친! 아! 뭐야? <laughs> 나 술 먹었을 때랑 완전 똑같은데? 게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곳곳에 시체가 있는데요. 이런 시체들을 가만히 두면 나중에 이렇게 괴물로 변하거든요. 감염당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시체는 보는 족족 밟아줍시다. 이 사람은 죄가 없지만 언젠가 괴물이 되니까요. 죽어! 하지만 이 사람은 죄가 없다는 걸 개새끼야! 언제나 기억을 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laughs> 진짜 개 멍청해가지고 이런 거에 걸리죠? 병신 새끼들. 올라갔다. 데드스페이스 1은 상업적으로나 비평적으로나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제작사 EA는 논란 기색이 역력했는데 애초에 기대조차 하지 않아서 투자도 개발 기간도 적게 주었기 때문이죠. 이후 데드스페이스는 EA의 주력 프랜차이즈 중 하나가 되죠. 데드스페이스 2로 넘어가면서 시리즈는 큰 변화를 겪습니다. 액션과 드라마의 비중이 커진 것이지요. 더 이상 호러 게임이라고만 부르기 힘들게 된 겁니다. 쌌다 브로. 이런 변화는 다른 시리즈에서도 굉장히 흔한데요. 에일리언도 1편에서 2편으로 넘어가며 액션 영화가 되었고 터미네이터도 마찬가지죠. 보통 호러 장르는 1편의 흥행에 힘입어 장르를 액션으로 변경하고 대부분은 성공하는데 데드스페이스 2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와, 이거는 1편이랑 똑같은 연출이구만. 하지만 지금의 나는 다르지. 덤벼! 너희들 같은 족밥은 무기도 필요 없어. 덤벼! 그저 철판떼기 조금 붙이는 거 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던 수트도 그리고 많은 새로운 적들도 추가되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이작에게도 성우가 생겼습니다. 제가 할 일이 하나 줄었군요. 세상에, 저 많은 불쌍한 사람들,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가여운 사람들, 저희들이 해야 할 일이 뭔지 아시겠죠? 그건 우후! 불쌍한 사람들이 괴물이 되지 않게 도와주자고! <laughs> 데드 스페이스 2는 말 그대로 대박이었습니다. 기존에 잘하던 것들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었고 다른 게임들과는 완전히 다른 독보적인 위치를 가진 게임이 되면서 시리즈는 비로소 명실상부 인기작의 반열에 들게 된 것입니다. 데드 스페이스 2의 성공은 아이작의 다음 작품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기다림 끝에 그 장막이 드디어 들춰졌습니다. 이번 작품의 배경은 얼음행성이 될 예정이었죠. 게임에 대한 정보가 풀릴수록 사람들은 더욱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오픈 월드로 우주를 날아다닐 수 있다고? 뭐? 무기를 직접 만들어낼 수 있다고? 뭐? 마커에 대한 비밀이 밝혀진다고? 뭐? 멀티플레이를 통한 2인 협동이 가능하다고? 그 말은 두 명이서 같이 밟아 죽일 수 있다는 거잖아. 미친, 이거 완전 갓겜이었어야 했는데. 아, 데드 스페이스 3는 대중의 냉혹한 평가를 받으며 실패합니다. 얼마나 망했는지 메인 넘버링 3개와 외전 게임 3개, 그 외에 소설과 코믹스, 애니메이션 등 꽤 커다란 프랜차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데드 스페이스 3 때문에 그 막을 내려버립니다. 이러한 실패의 원인으로는 경영진의 과도한 개입이 지목받죠. EA는 항상 데드스페이스가 더욱 대중적인 게임이 되기를 원했고 결국 데드스페이스 3의 개발 과정에 지나치게 난입했죠. 데드스페이스의 개발진들은 EA 수뇌부들의 요구를 들어주다가 본래 개발 방향을 잃고 결국 이도저도 아닌 작품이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데드스페이스의 개발사 비서럴 게임즈는 이후 EA의 손에 의해 결국 개발사 전체가 폐쇄되는 수순을 밟습니다. 아니 뭐 게임이 얼마나 나쁘길래 회사 하나가 없어진답니까?
그게 오픈 월드급이라고 언급했던 레벨 디자인은 구간 로딩만 더럽게 늘려놓았고 co-op은 고작 구색 맞추기에 불과했으며 대대적으로 홍보한 무기 제작 시스템은 소액 결제로 자원과 부품을 팔기 위한 초석일 뿐이었습니다. 무작위하게 늘어난 무기고는 사지절단이라는 독특한 컨셉을 무너뜨렸으며 전체적으로 희미해진 호러 요소는 그냥 흔해 빠진 TPS 게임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근데 사실 제일 최악인 건 스토리예요. 이놈이랑 이년이랑 사귀는데요. 이년은 제 전 여자친구예요. 근데 이놈은 절 싫어해요. 이놈이랑 이년이 내 눈앞에서 물고 빨고 하다가 제가 이놈을 죽여버리게 되는데 이년은 갑자기 사랑하던 건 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년이랑 지구가 멸망하기 직전에 키스합니다. 데드 스페이스 3 끝.